제가 오늘 소개할 초간단 레시피는 다채로운 매운맛을 혀끝에 선물하는 오늘은 얼큰하고 싶은 국물 요리에 매운맛 좀 보여줄 수 있는 건더기 고추기름입니다. 재료부터 준비하겠습니다. 생강이 아삭하게 씹히는 등골이 서늘한 기분을 느끼지 않으시려면 생강은 최대한 잘게 다져주시고 나머지는 조금 큼직하게 위에 적혀있는 비율로 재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고추기름의 킥으로 새우깡을 하니 건새우를 넣어줄 것이며 다지거나 갈아 넣으셔도 좋습니다. 욕망과 욕심이 가득 찬 저의 아름답지 못한 마음이 작은 그릇에 너무 많은 재료를 때려 넣어 저보다는 큰 그릇으로 잘할 수 있기를, 아니 큰 그릇으로 옮겨주어 나머지 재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재료가 살짝 잠길 정도로 기름을 부어주고 참기름도 넣어주시면 완성되었을 때 감탄을 연달아 외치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고는 잠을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서 4, 5분가량을 돌려주면 맛있는 향과 기름으로 새 인생을 살게 된 토핑용 건더기 고추기름이 완성됩니다. 많이 만드시면 밀폐용기에 냉장 보관하셔도 됩니다. 성능 테스트를 해야 하니 라면을 하나 준비하고 고추기름을 올리고 파를 올려 자존감을 끌어올린 다음 잘 섞어 먹으면 짬뽕 맛이 나는 신기한 경험을 하실 겁니다. 맛있게 즐기시고 저는 손가락만 까딱해도 맛있어지는 레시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